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 얼티미트 라이징과 에이지 오브 디스커버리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점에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두 개가 추가되었죠. 유희왕 듀얼링크스 월드 챔피언십을 준비하는 플레이어 및 한국 출시 이후에 시작하신 플레이어들을 위해서 재출시된 카드 상자로, 이제 더 얼티미트 라이징에는 네, 이렇게 소닉버드라든가 네, 크리보르가 수록된 카드 상자입니다. 에이지 오브 디스커버리 쪽에는 네, 이미 한번 뜯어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해룡 다이달로스랑 동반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는 에이지 오브 디스커버리보다는 TheUltimateRising 쪽을 더 많이 뜯고 싶네요. 이번 시간에는 더 얼티미트 라이징은 서른 팩, 그리고 에이지 오브 디스커버리는 열 팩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에 개봉했던 거 그대로 돼 있네요. 상자 초기화는 하지 않고 그대로 한 삼십 팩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더 얼티미트 라이징부터 개봉! 네, 크리보르 좀 더 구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번에. 네, 에리아, 히타, 윈, 네, 령사들이네요. 어, 이번에는 슈퍼 레어 이상 나올 것 같은데? 혁명, 휘몰아치는 윈, 트위스터가 나왔습니다. 네 장째네요. <laughs> 뭐 나쁜 카드는 아닌데. 메테오레인, 드림피에로, 광령사 라이너가 나왔습니다. 윤회전생, 섀도우 구울, 어스퀘이크가 나왔습니다. 하늘의 곤충병, 드래곤 좀비, 바이론 옴, 윤광카드가 나왔습니다. 증폭하는 멜리스, 독사의 이, 어스퀘이크가 나왔습니다. 어? 어? 과연? 의수경과의 교신, 증폭하는 멜리스, 마의 안개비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제 뭐 데몬 소환 나왔으니까 뭐 나쁘진 않죠? 이번엔 뭘려나? 브레이드 플라이, 타오르는 히타, 신룡 엑셀리온이 나왔습니다. 세븐, 머더 서커스, 바이론 옴이 나왔습니다. 네, 슈퍼 레어 카드가 두 장 나왔네요. 트위스터랑 마의 안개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열 팩 한 번 더.
기생체 찐득이, 메두사의 망령, 활영사 히타가 나왔습니다. 세븐, 가디언 바오, 지원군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걸로 세 장째인가? 윤회전생, 심한의 지팡이, 가로막는 강적이 나왔습니다. 어? 과연? 엘리멘트 데블, 메테오레인, 죽음의 사성 무당벌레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걸로 세 장 모였네요. 가디언 트라이스, 강인한 안전협정, 스카이 헌터가 나왔습니다. 사기고양, 독사의 수령사 에리아가 나왔습니다. 가디언 트라이스, 메두사의 망령, 계약 이행이 나왔습니다. 타오르는 히타, 승화하는 혼, 데블박스가 나왔습니다. 가디언 트라이스, 메테오레인, 비술서가 나왔습니다. 세븐, 타오르는 히타, 머더서커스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슈퍼 레어 카드 두 장 나왔네요. 죽음의 사성 무당벌레랑 지원군. 이걸로 둘 다 세 장씩 모였습니다. 네, 얼티미트 라이징 쪽 마지막 열 팩을 개봉해보겠습니다. 울트라 레어 카드 한 장만 나오면 좋겠는데 말인데요. 증폭하는 멜리스, 그리폰의 깃털, 홍양조가 나왔습니다. 징병령, 휘몰아치는 윈, 어둠의 파신검이 나왔습니다. 보물로 가는 비밀통로, 생명력 흡수 마술, 드래곤 좀비가 나왔습니다. 용기의 모래시계, 세인트 버드, 데블박스가 나왔습니다. 사기고양, 의수경과의 교신, 어스퀘이크가 나왔습니다. 섀도우 고울, 심한의 지팡이, 스켈엔젤이 나왔습니다. 어, 과연? 로의 기도, 사기고양, 크랩터틀이 나왔습니다. 엘리멘트 데블, 윤회전생, 저주에 가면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독사의 이, 암흑계의 패왕, 성광의 쌍검 트라이스가 나왔습니다. 어? 과연? 로의 기도, 신용 엑셀리온, 매직암 실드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울트라 레어로 나오다니. <laughs> 또 원래 한 장은 나왔네요. 매직암 실드 울트라 레어랑 그리고 저주에 가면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저주에 가면 이제 네 장째네요. 뭐 갈아가지고 뭐 슈퍼 레어 보석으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에이지 오브 디스커버리, 이쪽은 상자 초기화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확인. 네, 초기화 됐죠? 그러면 개봉해 보겠습니다.
데스 햄스터, 사일런트 어비스, 백의의 천사가 나왔습니다. 돈 터틀, 빙격의 파수꾼 블리즈드, 풍마신 휴가가 나왔습니다. 어? 과연? 사일런트 어비스, 블리자드 워리어, 왕실의 가디언이 나왔습니다. 별거 없네요. 픽시 가디언, 군대 피라냐, 풍마신 휴가가 나왔습니다. 의수경의 반혼술, 데스 햄스터, 큰 파도 작은 파도가 나왔습니다. 어, 이번에는 사일런트 어비스, 스타보이, 바늘만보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카드죠? 의수경의 반혼술, 블리자드 워리어, 만조의 어류인이 나왔습니다. 스타보이, 마력 흡수구체, 백의의 천사가 나왔습니다. 군대 피라냐, 오버웰름, 분노 팬더가 나왔습니다. 수신의 호부, 빙객의 파수꾼 블리즈드, 웨폰 서머너가 나왔습니다. 네, 바늘만보 슈퍼레어가 나왔네요. 예전에 찾던 카드인데 이제서야 나왔네요, 이게. 양쪽 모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역시 TheUltimateRising 쪽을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Sacrifice deck 등 의식 덱에는 소닉 버드가 필요하고요. 환상선수는 나쁘진 않긴 한데 써보니까 이제 리버스로 반드시 발동하는 게 좀 약간 발목이 잡긴 하더라고요, 가끔. 뭐 하늘하늘도 괜찮긴 한데 뭐 요즘 환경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진 않고, 역시 크리보르 때문에 그렇죠. 거의 공격할 때마다 상대 몬스터 미끄러지게 만들어주니까. 가끔 폭탄 카드 중 하나가 지금은 엑스레이더가 예전만 해도 공격 천칠백이면 거의 각카드급이었는데 하급에서 요즘은 뭐 천칠백오십도 있고 천팔백짜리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파밍할 때는 역시 푸른, 궁구의 푸른의 백룡 있는 게 좋죠. 사이캐트 효과로 특수도 하고 하니까요. 나머지 카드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후까지 무기를 가진 헌터 같은 경우는 특정 종족 덱 상대하기에는 좋은 카드인데 이주도 살짝 폭탄이 돼버렸네요. 지금 데몬 소환이 나왔기 때문에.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